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보이그룹 온앤오프가 전역 후 개최하는 완전체 팬미팅이 전석 매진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십일 일 온앤오프의 소속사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는 오는 이십구 일 광운대학교 동해문화예술관에서 개최되는 온앤오프 팬미팅이 이 회차 전석 매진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번 팬미팅은 온앤오프 내국인 멤버들이 전역한 후 처음으로 개최되는 팬미팅으로 입대 직전 진행했던 단독 콘서트 이후 약 일 년 반 만에 팬들을 직접 만나는 자리입니다. 온앤오프는 최소한의 군백기를 위해 내국인 멤버 전원이 비슷한 시기에 군복무를 시작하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. 한편 이번 온앤오프 팬미팅은 이십구 일 하루 동안 두 차례 진행될 예정이며 이 회차는 온라인 생중계로도 진행될 예정이라 전해졌습니다. 이상으로 온앤오프 팬미팅이 전석 매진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